있지.
음.
야, 집합.
<laughs> 집합.
안녕하십니까. 야, 야, 집합입니다.
야,
야, 집합.
야, 집합.
아무도 안 오겠지? 음. 나는 아무도 안 올 거라고 믿어. 아, 그러면 뭐, 여러분 반갑습니다.
과연. 음.
일반의 Y입니다.
예, 예, 반갑습니다.
얼마 만이지? 얼마 만이죠? 십, 십 년 만인가? 진짜 거의 십 년 만인 것 같은데.
<gasps>
어, 네, 십 년 만인데, 이 뭐, 각자 이제
여기에 딱 돌아왔습니다. 네.
사람들이라는 게 말이죠. 음, 각자 삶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응?
여러분, 이름 뭐지?
응?
아, 잠시만. 나 일단은 검색 그거를 좀 게스트 로그인을 해가지고 이걸로 해야겠다. 개인 정보가 좀 너무 많이 나와서.
헉, 차.
음, 개인 정보가 너무 많이 나와서.
<laughs> 다 보여주고 있는데, 지금.
뭐라고?
바탕화면에.
아, 그니까 개인 정보가 너무 많이 나온다니까? 그래서 이 컴퓨터, 아니, 닥쳐 좀, 씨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, 빡치게 하잖아.
그래.
어, 적당히 해야지. 씨. 기다려봐.
누구한테 하는 거임?
뭐라고?
누구한테 하는 거야?
아니, 그, 저, 구글, 구글 크롬이 계속 사- 새로 새로 그거 아이디 만드니까
어. 음. <laughs>
계속 무슨 뭐 허용하니 저거 뭐 거절하니 허용하니 거절하니 이지랄 해가지고 내가 닥치라고 했어.
음.
물론 구글은 못 알아먹겠지만 이렇게 빡치게 하잖아.
레알.
근데 아무튼 인정 인정 인정.
음, 인정? 음. 인정?
어 그래서 뭐 무식갱이 뭐 방송 켰는데
응.
어차피 아무도 안 올 거고. 야 내가 내가 야 봐봐.
정품 인증. 어. 어.
어 뭐라고? 말해봐.
정품 인증 좀. <laughs>
아니, 쳐봐. 정품 인증을, 정품 인증이 지금 중요해?
어, 어. <laughs> 어, 뭔데, 뭔데.
어, 정품 인증 중요하긴 한데, 안 중요해. 하나도, 하나도 안 중요해.
응. 오케이, 오케이.
야, 와, 내가, 내가 오랜만에 비디오 캡처 장치를 한번 켜볼 테니까.
뭔데, 뭔데. 어.
와, 씨, 뭐, 완전 그건데?
티비플 감성인데? 이 캠이 너무 오래돼가지고
어,
캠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제 티비플 감성인데? 이게 보임? 진짜 티비플 감성 아님?
보임. 레아, <laughs>
이 미친 미친 감성인데 그냥? 아씨, 기다려봐.
야, 깜빡이는 거 뭐야, 저거.
이거 나 나 이거 끄는 법을 몰라. 그래서 계속 켜져 있어. 보여줄까? 지금 이거 끄는 법을 몰라가지고 계속 이지랄 중이야.
아니, 어이가 없네. 응.
<laughs> 내가 끌려고 몇 번 시도해봤거든?
레전드. 어,
끌려고 몇 번 시도해봤는데 모르겠어.
응. 레전드.
끌려고 몇 번 시도하다가 포기했어. 개빡쳐가지고 그냥. 뭐냐고 이거 어떻게 꺼? 미친놈이라니까. 지 혼자서 그냥 아침 아침 점심 저녁 내내 지 혼자서 그냥 발광하고 있어.
어. 아니, <laughs> 진짜.
무슨 발광 다이오드야 이 새끼. 답이 없어 그냥.
레전드네.
아이 뭐 어쨌든 어 그래서 네, 오랜만입니다.
아무튼 그래서, 어.
아무도 없네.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노잼인데?
그니까. 그래?
네, 당연히 아무도 없겠지만
응.
음 근데 이게 약간 어, 어떤 느낌이냐.
숫자가 선명인데, 어, 어.
아이 자, 야 봐봐.
응, 응,
봐봐. 뭐라 봐봐. 내가 내가 만약에 천명한테 천명한테 육 년 만에 갑자기 저 오랜만에 방송 킬게요 했어.
응, 응, 응,
누가 와?
어,
아니 걔 들어봐봐. 이게 누가 오냐 이런 게 아니고 천명한테 갑자기 초대장을 보낸 거야.
응,
한 십 년 만에.
응, 응,
이- 이런 거지. 십 년 만에 갑자기 연락도 안 하다가 청첩장이 날라온 거야.
응.
청첩장이 날라와가지고 결혼한다고 얘기를 한 거지.
그지? 어.
그 누가 방문하냐고. 청첩장 내고 어, 어, 그런 거지.
그럼 뭐 굳이 안 하지. 응.
뭔 말인지 알겠지?
음, 오케이.
그러니까 약간 그런 감성이다. 아니, 작가요, 이거 뭐냐?
음, 뭐?
이거, 이거 그건데. 내 프라이버시 노출인데? 꺼야겠다.
그러네. <laughs> 헉,
아니, 일반인 Y로 살아야 된다고. 일반인 Y로 여기 왔으면 이제.
맞아, 맞아.
일반인 Y의 감성으로 돌아와야 돼. 이 옛날 옛날 티비플, 티비플 시절 감성으로 돌아와야지, 이제, 어, 사람이 이제 약간 느낌이 있지.
그치, 이제 와인님이지. 어. 맞아, 맞아.
아, 뭐, 어쨌든, 음, 반갑고, 어,
음, 어, 반갑고.
어. 이거 왜 봄? 나가셈.
나가.
나가, 이 새끼들아.
나가. 근데 자, 약간 약간 좀 옛날이랑 생각이 좀 달라진 게 옛날에는 이게 이게 어쨌든 본업 본업이자 이것밖에 모르는 세상이어서
응. 응.
힘든 힘들었단 말이지. 세상에 세상에 이것 말고 없었던 거야.
음.
근데 지금은 이제 이 세상에 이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진 거지.
응.
나이가 차다 보니까.
그치.
음. 넌 뭘 하는데 계속 공감이야.
음.
뒤질래?
아니, 맞는 말만 하니까 자꾸 맞, 그 대답을 하죠.
아, 오케이. 참는다.
아닌 말 있으면 아니라고 하지.
참는다. 오케이.
허, 참네.
그래서 뭐 아무튼
응.
그런 거지. 음. 그래서 오늘은 식물 월드컵 할 거예요.
응.
그리고 와, 식물 월드컵.
와,
와, 식물 아시는구나.
와, 식물 월드컵.
어, 식물 아시네.
대체 식물로 뭔 월드컵을 할까?
네, 오늘 식목일이거든요. 네, 여러분들. 아, 키보드 근데 개거슬리네, 진짜. 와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 야, 이거 끄는 법 아는 사람 없냐? 진짜 나 진짜 너무 분노가 차올라가지고 그냥 키보드 부숴버리고 싶은데?
진짜 계속 깜빡거리네.
아니, 내가 평소라면은 어차피 나밖에 없으니까 신경 안 써, 이런 거.
그러니까.
어, 평소면은 나밖에 없어서 이 신경 쓸 이유가 없어, 이런 거.
응.
근데
그럼 키보드를 화면 밖으로 치면 되잖아. 아, 그럼 안 되겠구나.
아니, 그러면 뭐 어떻게 할 건데, 이거 진행을 어떻게 할 거야?
그러니까.
음, 그냥 이대로 사는 수밖에 없긴 한데. 근데 불만 덩어리다.
뭐 아이덴티티로 삼자고.
어, 아이덴티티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이덴티티로 이제 하는 수밖에.
깜빡이는 키보드 방송.
아니야, 나, 나 지금 아니, 야, 봐봐.
응?
나 이거 왜 이러냐고.
응.
나 얼굴 나왔다고. 이거 보임?
뭐가? 어디?
아니, 왜 딱 이 장면이 그게 되냐고. <laughs> 개빡치게.
<laughs>
아니, 준내 무슨 무슨 어떻게 알고 이걸 이렇게 하냐?
레전드.
썸네일 그냥 예술인데 그냥?
와, 씨.
진짜 분노가 그냥. 와, 진짜 개웃기네 그냥. 이 새끼들 유튜브 이 새끼들 유튜브 각을 왜 이렇게 잘, 아, 유튜브 각을 너무 잘 보는데 얘네?
딱 저기 잡히네. <laughs>
유튜브 각 너무 잘 보는데? 미친놈들인가? 아, 씨, 이거 너무 조용하다.
와, 근데, 그니까.
일반인 Y 채널은 너무 조용하다. 아무도 안 오는데 진짜?
아무도 안 오네.
야, 지금 집합 삼 분 했는데 집합 삼 분 했는데 삼 분, 오, 대기, 삼 분, 오 분 대기 좀면은 빨리 와야지.
응.
이거 빡치니까 이거 이 분 있다 방종하고 안 오면은 티엠피 가서 킵니다.
그니까. 응. 응. 오케이. <laughs> 아, 그 티엠피 가는 거임?
아니, 아무도 없으면 재미가 없잖아. 그래도 오랜만에 하는데.
그치? 응, 맞지. 뭐 아프리카나 치직처럼 오는 것도 아니고.
내가 봤을 땐, 음, 내가 봤을 땐, 이 일반인 Y에 내가, 내가, 내가 장담하는데, 내가 이제 지금 일 년 정도 하는 게 남았는데, 이거 프로젝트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일반인 Y로 돌아갈 거예요, 저는.
응, 응, 응. 어, 어, 진짜요?
음, 아, 이제 일반인 Y로 한번 영상 만들어 보려고 이제 돌아갈 예정인데,
뭐, 뭐 하게요? 어, 뭐 올리게?
어, 뭐 할 거냐면, 뭐 할 거냐면, 삼 개월 동안 좋아하는 거 해보기 프로젝트.
어, 음,
그러니까, 예를 들면은, 삼 개월 동안 공차기. 삼 개월 동안 공차면 얼마나 늘까? 삼 개월 동안 기타 치면 얼마나 늘까?
어,
삼 개월 동안 스케이트 배우면 얼마나 늘까? 약간 이런 콘텐츠 할 거거든?
음, 어,
삼 개월 하고 싶은 거 찍먹. 삼 개월 프랑스어 배우면 어떤 느낌일까? 약간 요런 느낌.
어, 좋은데?
어, 삼 개월 동안 얼마나 발전할 수 있는지를 이제 인간 실험의 척도로 삼는 방송을 할 거거든.
음, 좋네.
방송이 아니고 영상이지.
그치.
이제 그때 그 시절 감성으로 돌아가진 않아야지, 근데. 이때 이 시절 감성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?
음, <laughs>
이 날것의 감성. 근데 이때는 유튜브가 그렇게 막 발달하지 않았고, 사실 내가 영상 편집을 굳이 그렇게 빡세게 안 해도 티비플 애들이 영상에다가 자막을 다 달아줬단 말이지.
맞아, 맞아. 음, 음. 그러니까 막 달아주잖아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어 그런 작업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갔잖아.
그런 자막 달아주잖아. 응, 응, 그치.
이제 무려 내가 활동했던 게 십 년 전에서 칠 년 전이라고. 뭐 이때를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는 좀 사람들이 좀 trendsetter가 되려면은 조금 더 맞춰야 된다.
응, 응, 어,
어, 조금 더 맞춰서 이제 약간 그런 어 좀 something한 sometimes를 해야 된다는 거지.
음, 어허.
뭘 어허야. 뭐 말인지 모르는데 나도 뭐라 했는지 모르는데.
<laughs> 어, 그냥 일단 대충 대답.
<laughs> 그래.
어허.
아무튼 그런 느낌이다.
음.
아, 야, 지금 몇 시야? 오 분 삼십 초 남았어. 야, 니들 빨리 와라. 빨리 안 오면 나 탈주한다. 야, 왔으면 댓글 남겨.
아, 채팅이라도 쳐, 빨리.
지금 채팅 안 치면은 지금 안 왔다고 판단하고 삼십 초 후에 방종.
일단.
뭐야, 이거?
어,
아, 두 개 못해? 동시에. 오케이.
없다?
음. 없다. 야, 근데 사람이 계속 뭔가 보는 사람은 늘어나는데, 이거 뭐야?
아, 어, 뭔 소리야?
Current viewers. Current viewer가 두 명인데, 너하고 나냐?
그런가? <laughs> 너랑 나랑은.
오버레이 이건 뭐야?
누적 시청자인가?
몰라. 이 방송 delay가 없는 편인가?
응.
어때? 방송 delay가 있는 편인가?
좀, 좀 있는 것 같아. 약간 있어.
조금 있어? 이건 근데 그 유튜브라 어쩔 수 없다.
이 초 정도.
유튜브가 원래 좀 항상 delay가 있는 편이야.
그러니까. 음,
나도 항상 옛날부터 느낀 건데 유튜브 방송 delay는 약간 고질적인 병 같은 거거든. 그래서 어쩔 수 없다.
음.
가자. 어, 짐 싸자. 어, 짐 싸고 저기 티엠피로 옮기자.
가자? 어, <laughs>
어, 짐 싸.
가자?
짐 싸, 짐 싸.
짐 싸, 짐 싸. 아유, 탔어, 탔어.
어, 어, 여기 쳤어, 쳤어. 여기 어차피 집합해도 안 와, 애들.
아, 아, 아.
이 별로 그 막 썩 보고 싶지는 않은데 이 심심해서 안 되겠다.
음. 충성, 충성심이 이제, 음,
어, 이, 나는 싫어해도 어, 역시 우리 집은 티엠피다.
음,
이 어쩔 수 없다.
음,
내가 싫다고 우리 집이 바뀌진 않잖아.
그니까,
이사 가면 되지만 어쨌든 이사를 자주 갈 순 없잖아. You know what I'm saying?
음, 그치. 홈커밍 해야지.
그래. 홈커밍 하러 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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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개빡치네. 씨, 집합 안 쓰면 바로 와야지. 이렇게 내가 말을 못 알아들어.
그니까, 울질 않네.
아, 죄송합니다. 근데 그 이 방송 컨셉이에요.
아, 방송 안 꺼졌네.
이건.
어, 어, 어.
<laughs> 음, 바이.